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치아 건강을 책임지는 황연호입니다.
문혜수,
임플란트 하셨다고요? 고생 많으셨습니다. 하지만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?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임플란트 후 관리법 오 분 안에 딱 정리해 드릴게요. 꼭 끝까지 봐주세요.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. 임플란트는 인공치아니까 썩지 않잖아요. 맞습니다. 임플란트 자체는 충치가 생기진 않지만 그 임플란트를 지지하는 잇몸과 뼈는 살아있는 내 몸입니다. 관리를 소홀히 하면 임플란트 주위염이라는 염증이 생길 수 있으며 심한 경우에는 임플란트가 탈락하기도 합니다. 따라서 임플란트는 자연치아보다 더 꼼꼼하게 관리해야 합니다.
임플란트 하신 분은 꼭 기억하세요. 어떻게 닦느냐에 따라 임플란트 수명이 결정됩니다. 일반 칫솔 중에서도 끝이 가늘고 모가 부드러운 칫솔을 사용하는 것이 좋은데요. 임플란트 주변은 잇몸이 민감할 수 있기 때문에 강한 칫솔로 세게 문지르면 잇몸이 내려가거나 상처가 생깁니다. 칫솔은 치아와 잇몸이 만나는 부위에 살짝 기울여서 작은 원을 그리듯이 부드럽게 닦는 게 포인트예요. 윗니는 위에서 아래로, 아랫니는 아래에서 위로 쓸어내리듯이 닦는 것이 좋습니다. 칫솔질은 하루에 이, 삼 회가 적당하며 특히 임플란트 주변 잇몸 경계 부위를 집중적으로 잘 닦아야 합니다. 칫솔로는 절대 닿지 않는 공간이 있습니다. 특히 임플란트와 잇몸 사이 또는 임플란트 사이의 좁은 공간에는 음식물이 잘 끼고 세균이 쉽게 번식할 수 있습니다. 여기에는 치간 칫솔이 필수인데요. 임플란트 사이 공간에 맞는 굵기를 선택하여 하루 한두 번 부드럽게 앞뒤로 넣었다 빼주세요. 그리고 더 깊은 세정이 필요한 분들, 특히 손이 불편하거나 교정 중인 분들에겐 워터픽도 아주 효과적입니다. 많은 분들이 물어보세요. 전동 칫솔 써도 되나요? 네, 됩니다. 오히려 잘 사용하면 더 효과적입니다. 하지만 너무 강한 진동이나 속도로 잇몸을 자극하면 안 되니 임플란트 전용모가 있는 모델로 과도한 압력 없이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작은 습관이 큰 차이를 만듭니다. 올바른 칫솔질 하나로 임플란트 수명을 십 년 이상 늘릴 수 있습니다.
불편한 거 없는데 굳이 치과 갈 필요가 있을까요? 꼭 오셔야 합니다. 임플란트 주위 염증은 통증 없이 진행될 수 있어 스스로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정기검진이 중요한데요. 보통은 삼에서 육 개월에 한 번씩 잇몸 상태 확인, 스케일링, 엑스레이 촬영을 통해 임플란트 상태를 정기적으로 검진해야 오래 유지할 수 있는 비결입니다.
임플란트 오래 쓰고 싶다면 이건 꼭 피해주세요. 딱딱한 음식 깨물기, 한쪽으로만 씹기, 흡연, 이갈이 습관 등이 있는데요. 수면 시 이갈이 하시는 분들은 꼭 splint 착용하는 것도 방법으로 임플란트의 과도한 부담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.
임플란트는 잘 관리하면 십 년, 이십 년 이상도 문제없이 사용하실 수 있지만 관리를 소홀히 하면 일, 이 년 만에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. 따라서 오늘 알려드린 관리 방법을 꼭 실천하셔서 건강한 구강 상태를 오래 유지하시기 바랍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